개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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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부정.
음, 개부해. 디펜스 봐줄게. 야, 얘네 스나 많다, 얘들아. 사스나, 사스나.
맨, 맨들 설부 한번 해줄래? 호우바?
야, 야, 삐롱. 야, 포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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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대 있어, 포대.
맨들.
다운.
어.
맨들.
야, 천천히 해봐. 사 대사, 사 대사.
쌀방 하나 더 있어.
어.
알았어, 알았어.
쌀방 하나 더 있다.
어. 형, 나 여기 앉아줄래?
개구 봐줘, 개구. 에이구, 에이구, 에이구.
아니다. 내가 B 혼자 볼게.
에이구 필.
나이스. 포대 다운.
에이구 필이야? 어, 무슨 소리야. 나이스, 라스트.
포대에서 B만 막을게. 포대에서 B만 막을게. 형 A만 막아봐. B만 지킬게. <clears throat>
중길 몰라?
음.
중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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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길.
아, 갔다, 갔다. B 들어갔다. B 들어,
어, 알았어,
중길,
B 들어갔다.
알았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중길, 중길.
야, 설대, 설대, 오빠, 오빠, 오빠. 오빠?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붙는 중.
형 봐줘, 건들고 봐줘.
아이고.
오빠 피 팔십.
와.
나이스.
우질 뻔했네.
A 맨들 그거 필이야, 현동아. 현동아, 그거 안 싸워도 돼.
야, A구, A구, A구까지, A구, A구, A구도 있어, 근데.
그거 필이야. A꾸라 베란다. 베란다가 필.
야, B로 돌리겠는데, 이거?
계산 그리고 A꾸랑 클. 염낙 했다. 필 있다? 할만해. 이 소리야. 쌀방에 있는 애가 필 같은데?
아, 씨, 아니야.
그거 있다, 오빠.
아, 이게 안 맞아.
너 피 많은 애. 어, 둘 다 필이다, 형. 둘 다 필, 둘 다 필. 얘도 필. 이거 포대기 질러서 잡아야 돼, 형.
아, 포대.
이렇게 발가락 싸우죠, 발가락.
어? 이거 막설 아니야?
그 박스, 박스 쏘면 돼.
여기다 봐, 이거 숨어서. 될 것 같은데?
네.
제발! 호! 호호!
Revenge shot.
한 번 더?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clears throat> 바로 도전.
상대 방패 있는 것 같은데?
그니까, 방판.
아, 유시드네, 씨.
괜찮아. 이기면 돼.
야, 일어나.
야, 형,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애정 사운드, 기다려, 기다려. 아, 오지 말지.
어, 그래, 나 뺐어, 나 뺐어. 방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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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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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와봐, 와봐. 방패, 방패. 나, 나, 나.
다운, 다운, 다운. 가자, 나 방패, 방패 들었어.
와봐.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제자요. 사운드 까주고.
삼각대, 삼각대, 삼각대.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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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잡아, 잡아. 피해야, 피해, 피해. 나이스.
쓰레기통, 쓰레기통. 쓰레기통 필.
스니커 필!
뭐야 이거?
나와.
아, 죽은 게임 아니야?
어땠어, 낚시?
낚시 저거 너무 좋아.
오, 레드 좋은데? <laughs> 폭폭폭. 야, 할머니. 할머니. 폭폭폭폭.
야,
한방, 한방. 에방 다운, 에방 다운. 와.
야, 라플 필이야, 라플 필이야.
얘들아, A 먹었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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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걸 이겨. 아니. 자체 핸디캡 뭐야? 피일로, 피일로 다 하는데?
아, 나 오늘 진짜 정신이 이상한 것 같네.
야, 언더다운, 언더다운. 야, 나 세리깡포 갈게.
나 걸림.
하나, 둘, 셋.
아, 쓰리깡, 쓰리깡 오동, 쓰리깡 오동.
오동 사건이다.
세리깡 그대로. 큰 창 앞에, 큰 창 앞에, 그리고.
오동 사건.
큰 창, 큰 창 다운.
나이스 현동. 우리 관계 백업 보는 중.
왜, B 안에 하나 더. A 갈래?
나이스.
A 가자, 이거. B 안에 있지 않아?
어, A 없을 것 같은데? 어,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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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야, 노바, 노바, 노바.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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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뭐야, 어디 갔어?
와, 못 봤어. 야, 이거 라커.
노방 일 층, 노방 일 층, 노방 일 층, 노방 일 층.
필, 필, 피 십육.
야, 그거 잡, 잡고 창원이 조심, 창원이 조심.
다운.
창원이 조심, 창원이 조심, 창원이 조심.
아까 사운드 아니야?
어, 라커였던 것 같아. 이거 어깨가 안 보였어.
그냥 나 벽, 벽설 해줄게, 벽설.
아까, 아까 자신 있을 때. 어, 창원이 봐야 돼, 현동.
어, 하고 볼게, 내가. 창원, 창호지. 나와있다?
창원이, 창원이.
그대로.
싸우지 말까?
어, 형이 도와줄래? 어.
나이스!
Red team win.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필, 둘, 둘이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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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나이스.
맞다.
코스 몰라.
방금 삥 난 거지.
모르겠.
어.
나이스 빼고. 응, 좋았다잉.
나이스.
계속 계속 클리어 계속 클리어.
센터.
그리고 나왔다?
<clears throat> 쌤 몰라 현동아, 쌤 몰라.
연결.
걔나 몰라, 걔나 몰라.
연결 있다?
나 보는 중이야. 나 그, 피살 때도
연결 있어.
센터, 센터. 일단 센터.
현동아, 너 왼쪽으로 오는 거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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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연결 스나야, 연결 스나. 따. 연결 클 같은데?
얘 개구였어, 개구였어.
일단.
얘 개구였어.
얘 내려간 거 아니야?
아미는 나이야.
아, 연결고리.
내려왔다.
아닌가요? 어, 피 내려왔네.
어디 있던 거야, 얘?
네.
둘, 둘, 둘.
기억고 필.
올라갔다, 올라갔다. 계단 올라갔다. 적배 계단.
적배계단 둘이야, 적배계단 둘이야.
우리 다 필이야.
기다려봐. 하나 다운, 하나 더, 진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뒤에, 뒤에, 뒤에.
애설 때, 애설 때, 애설 때.
아이고.
피오시.
천천히.
개살 때 어디였어?
아이고, 애설 때 피오이 삼십.
아, 피 삼십.
애설 때 둘이야, 애설 때 둘.
야, 얘 책다. 에, 애설 때도, 애설도, 애도,
무빙 치면서 봐봐.
있어. 아,
반샷. 아, 첫방 반샷?
잠깐만 가야겠는데?
어, 갈 거면 가야 돼, 연막.
빨리 가야 돼, 갈 거면.
인코스 라플. 갱 라플.
인코스, 인코스.
근데 적계단 스나라, 모래야.
반샷, 반샷, 반샷.
적계단 스나도 있어. 적계단 스나도 있어.
여기까지 반샷이야, 반샷. 어, 지랄, 뭐야.
그 적계단에 클 같은데?
나, 나, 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얘 볼까, 얘
사이가야, 사이가.
얘 사이가야, 사이가야. 같이 해야 돼, 우리 무조건 같이.
나 필이야.
야,
야, 왔다.
인코스, 인코스.
아, 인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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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스.
인코스 피 육십, 인코스 피 육십.
나, 나, 나.
나이스.
나이스.
와.
막패네.
개힘드네.
아, 왜 이렇게 못하지, 씨.
수고했다잉. 아, 캐리 승급했다, 진짜. 개빡세네.
아까 싸.
야, 뛰었다. 야, 다운.
다운인가?
어, 존나 무식하게 뛰네.
바로 뛰었네.
멘탈 나가서 뛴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런 듯?
언더 어깨 보는 중. 이거 한 명, 한 명 관계형 올, 아, 볼래 그냥?
관계 보고 있어, 우리 지금. 관계 보고 있는 중.
형 와서 삐설 때로 가주는 게 낫지 않을까?
야시.
삐설 때 혼자인데? 삐설 때 와봐, 삐설 때 올라가봐, 삐설 올라가봐, 올라가봐.
이거 앵그리 형 관계도 봐야 된다요?
삐설 때 둘 봤다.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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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라프 하나?
왔다, 왔다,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관계 조심해요.
야, 디귿자, 디귿자.
언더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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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층, 오케이, 이 층, 오케이, 이 층.
디귿자 다운, 디귿자 다운.
이 층 온다, 이 층 온다.
나이스.
오케이, 이 층이, 오케이, 이 층. 나한테 그러면 안 돼, 이렇게
나이다.
라커.
그러면 안 돼.
딸 반샷.
에,
다운.
아, 살짝이.
나이스.
해야지.
가나다란 맛있다.